네, 안녕하세요. 대구캠핑리버입니다. 오늘은 MQ4 쏘렌토 린드메이드 밀착형 루프박스를 하고 있고요. 하이탑으로 했습니다. 일반형하고 하이탑 두 가지가 있는데 요즘엔 짐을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하이탑을 많이 하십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는 방법은 여기 열쇠를 넣으시고 12시 방향을 돌리시고요. 양손을 이용해서 올리면 됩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쇼바가 앞뒤로 있습니다. 이건 소모품이라서 몇 년 후에 힘이 없어지면 교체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 이렇게 여시고요. 양손을 이용해서 여시는데 여기서 이거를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떤 분들 요거 움직이시는 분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오픈된 상황에서 열면은 돌아갑니다. 돌아가기는 돌아가는데 여기가 다 껴버려요. 이게 열림, 여기 닫힘이거든요. 돌려서 닫은 상황에서 이 뚜껑을 닫으시게 되면 얘가 여기를 치게 됩니다. 그럼 여기 이상이 가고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열림 상황에선 뚜껑 닫을 때까지 그대로 두시면 되고, 뚜껑을 닫으시고 돌리셔야 됩니다. 돌리실 때는 지금 보시면 정확히 9시 방향이 아니라 한 10시 방향이에요. 그 뭐냐면 이쪽이나 요 뒤쪽 부분 중에 한 군데가 아마 덜 닫힌 겁니다. 그래서 여기 눌러주시고 뒤쪽에도 눌러주시면, 여기 뒤쪽이 덜 닫혔네요. 그럼 얘가 정확히 9시 됩니다. 그때 키가 빠져요. 키는 여러 개 드리는데 꼭 한 개만 쓰셔야 돼요. 여기 여시고 반대쪽도 다른 키로 여시면 안 돼요. 그럼 완전 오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높이는 2.1m 이하이기 때문에 지하철장 들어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양문 열림이고, 이렇게 해서 플러시 기존 순정 roof rack의 플러시를 이렇게 클립으로 잡고 있는 겁니다. 아주 안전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는 wind guard예요. 앞으로 고속 주행 시에 이쪽으로 빗물이 들어가지 않거나 해주는 거고, 바람을 위로 치기 때문에 루프박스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효과도 같이 생깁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장착을 하지만 저희가 단 한 번도 유튜브를 찍지 않았던 MQ4 쏘렌토 린드메이드 밀착형 루프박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